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호세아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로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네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그의 입에서 제거하여 다시는 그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하리라. 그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그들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사랑이 증명되는 순간이 있죠. 어, 언제 진짜 사랑이 드러날까? 평안할 때, 아무런 문제가 없을 때, 갈등이 없을 때, 어, 그거는 어, 어렵지 않게 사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상처 이후에 또 배신을 당했을 때, 그때도 여전히 사랑할 수 있을까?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아, 진짜로 그를 사랑하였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그와 같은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는데, 음란한 아내를, 음란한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호세아가 결혼을 하게 되죠. 그 호세아 가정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배신과 하나님의 여전한 사랑, 신실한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가나안 신인 바알을 따라 섬겼던 그들을 향해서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사랑으로 다가가시고 사랑으로 말씀하시고 사랑으로 대하시는 장면을 우리는 호세아를 통해서 아주 강력하게 볼 수가 있는데, 특별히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십육 절, 십팔 절, 이십일 절에 보게 되면 세 번에 걸쳐서 그 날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날 하나님께서 사랑을 증명하시는 날이죠. 그렇다면 조금 더 그 날에 대해서 우리가 좀 몇 가지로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첫 번째, 그 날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날일 것입니다. 십사 절과 십칠 절의 말씀인데, 특별히 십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라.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타일렀다. 그래서 광야로 그들을 데리고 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광야라고 하는 것은 길도 없고 먹을 것도 부족하고 그리고 마실 물도 또 도움도 없는 그런 없음이 가득 찬 그런 곳이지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광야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그 어느 때보다 하나님과 가장 친밀했고 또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셨으며 가장 많은 기적과 이사를 경험했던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역사를 경험했던 곳이 바로 광야였습니다. 출애굽 이후에 광야 여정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열심이 어떻게 드러나는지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그곳 보호장치도 없는, 먹을 것도 없는 그런 곳에서 하나님의 힘이 공급되지 않으면 하루도 살 수 없는 그곳, 그 역사의 추억을, 기억을 가지고 있는 그 광야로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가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다시 시작하고 싶으신 것이죠. 또 광야라고 하는 곳은 하나님께서 처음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면서 신혼방을 차렸던 그 현장입니다. 이스라엘의 첫사랑, 하나님과의 그 첫사랑이 서려 있는 그곳, 그곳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가시는 것이죠. 어떻게 해요? 강압적으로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억지로 데려가시지 않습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타일러. 이 타일러라고 하는 말은 마음을 사로잡고 설득한다는 말이에요. 설득해서, 다독거려서 실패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멀리했던 그들을 다시금 하나님께서 가까이 친절하게 다정하게 다가가셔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여전하신 사랑, 신실한 사랑을 그렇게 보여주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말로 위로한다고 하죠. 이 말로 위로한다는 말은 그냥 원어대로 보게 되면 마음속에 심중에 말하는 것이에요. 심중에.
그 깊은 곳에 친절한 말로 슬픔을 달래주고 좌절과 절망 속에 있는 그들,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슬픔에 처해 있는 그들을 향해서 다가가셔서 희망의 말씀을, 위로의 말씀을 주고 있는 것이죠. 어, 우리에게도 아마 이런 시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이 경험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신앙 속에서 어느 때 하나님을 가장 깊이 경험할까? 우리의 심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더 잘 들을까? 민감하게 우리가 그 하나님께 반응할 수 있을까? 어찌 보면 정말 기쁘고 또 감사가 넘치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오히려 슬픔과 좌절과 절망 속에 있을 때, 눈앞에 미래가 펼쳐지지 않는 그런 칠흑 같은 암흑 속에 있을 때 오히려 하나님의 빛이, 하나님의 음성을 더 잘 보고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날은 하나님께서 십육 절의 말씀을 보니까 관계를 회복시켜준다고 하시는 것이죠. 처음 신혼방을 차렸던 그곳에 가셔서 다시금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나를 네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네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내 남편. 하나님께서는 당신 자신을 남편으로 소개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은 신부가 되겠죠. 그러면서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라고 했을 때 이 바알이라고 하는 뜻은 주인, 주라고 하는 뜻입니다. 소유주라는 뜻이죠. 그런데 가나안 땅에서 사람들이 섬겼던 신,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가증 여기시는 바알을 숭배했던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염두에 두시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관계를 회복하시면서 호칭을 정리해 주시는데 나를 이제는 바알이라고 부르지 마라. 가나안 신인 바알 우상을 생각나게 하는, 너의 그 추악한 그 죄악된 그 과거를 생각나지 못하게 한, 생각나게 하는 그 이름 바알을 입에서, 입에도 담지 못하게 하나님께서 정리해 주시는 것이죠. 또 이 바알이라는 이름이 주라는 말이죠. 이제는 너와 나 사이는 주종의 관계가 아니라 남편과 아내의 관계다. 더 친밀하고 더 언약적으로 연합된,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이 바알이라고 하는 이름조차도 끼어들지 못하게 하나님께서는 만들어 주시겠다고 하는 거죠. 철저히 하나님의 주도 가운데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이죠. 어, 이것을 우리의 일상에도 좀 적용해 볼 필요가 있는데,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을 떠나게 하고 멀리하고 죄악된 것과 연관된 그 이름조차도 그 모양조차도 버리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일상에서도 우리가 살면서 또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서도 죄악을 연상시키거나 또 악한 것을 드러내는 그런 이름, 용어들도 우리도 삼가해야 한다는 것을 도전을 받습니다. 어, 한 예로 한국에서 좀 오래 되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좀 오래전부터 마약이라는 이름을 맛있다라고 하는 표현으로 쓰는 경우가 아주 많이 있었습니다. 아마 한번 좀 들어보셨을 것이에요. 마약 김밥, 마약 떡볶이, 마약 쿠키, 마약 옥수수, 마약 버터 갈릭 치킨, 마약 크림빵이라는 이름으로 맛있다, 아 중독성이 있는 그런 맛을 담고 있는 식품으로 어, 정말 우리 사회와 그리고 우리의 가정과 삶을 파괴하는 그런 마약이라고 하는 그 약물, 그것을, 그 나쁜 이미지를 그런 음식에 대입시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최근에는 아주 좀 좋은 움직임들이 있더라고요. 식품의약품 안전처에서 안전교육 캠페인으로 이런 마약이라는 이름을 식품에 쓰지 말자. 어, 최근 들어서 그런 움직임들이 서울을 비롯해서 있더라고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좋지 않은, 우리의 삶을 파괴하는 죄악된 그런 것을 입에 담는, 그래서 굉장히 우려가 되었어요. 초등학교 그 바로 건너편에 김밥집 이름이었어요. 아, 마약이라는 것이 계속 그 아이들의 어렸을 때부터 그 이미지, 그건 뭐예요? 아, 마약은 좋은 거구나, 기쁘게 하는 거구나. 그걸 어렸을 때부터 심어줄 수 있고 사회적으로 혼란을 야기시킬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죄악된 모습, 이게 비단 이 삶 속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사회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 속에도 자리 잡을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그 악의 모양이 혹시 우리 행위 속에, 우리의 언어 속에 있다고 한다면 그것을 우리가 삼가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성경으로 돌아와서 이 그 날에 하나님께서는 남편이라고 부르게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그런 배우자처럼 더 이상 의무도 의무의 대상으로 또 두려움의 대상도 아닌 사랑하는 배우자, 사람처럼 그렇게 친밀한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그날이라고 하는 것은 회복의 날입니다. 특별히 관계가 회복이 되는 것이죠. 우리에도 인생에는 하나님께서 광야로 몰아가실 때가 있습니다. 왜 나를 이 길로 데려가실까? 왜 내가 가는 길은 이렇게 거칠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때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가 너를 위로하겠다. 그런 점에서 광야라고 하는 것은 겉으로 보기에는 엄고 힘들고 거칠고 그리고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곳이지만 그곳이 하나님을 만나고 회복이 일어나는 그런 놀라운 변화의 회복의 땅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펄전이라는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가장 가까이 부르신 때, 그때가 언제인가? 가만히 봤더니 내가 가장 낮아졌을 때, 내가 가장 절망 속에 있을 때, 힘들 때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낮은 자리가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서 만날 수 있는 자리임을 기억하면서 그 소망을 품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날은 언약이 회복됨으로 기쁨이 다시 일어나는 그런 날이지요. 어, 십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창세기의 어, 창조 질서가 회복이 되는 그런 그림들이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어, 인간들의 이스라엘의 죄로 인해서 깨졌던 피조물들과의 관계, 그것이 다시 회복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그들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우리가 어제 말씀을 보게 되면 하늘에 비가 내리지 않아서 먹을 것이 부족한 없는 그런 상태, 심판을 당하게 되죠. 또 전쟁은 또 심판의 결과, 죄악의 결과로서 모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바가 있습니다. 그것이 역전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하나님의 언약이 회복이 된다는 것은 이처럼 하늘에 비가 내려지고 또 전쟁도 없는, 그래서 사람들의 그 입속에서 웃음을 되찾아주는 그런 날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특별히 그날에 하나님께서 장가를 들어, 장가 들어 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것을 보시고 결혼하시겠다는 것이죠. 이것을 세 번 반복하십니다. 근데 하나님은 또 어떤 분인가? 이스라엘을 여전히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은 그러면 어떠한 그런 지창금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향해 다가가시는가 봤더니 공의, 정의, 은총, 긍휼히 여김. 그러니까 일반적인 그런 남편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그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함께 하시는 자비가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시며 긍휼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에요.
그 결과 어떻게 될 것인가? 이십 절의 끝에 보니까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우리가 히브리어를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건데 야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어, 친밀함을 드러내는 단어죠. 언약적 사랑을 담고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하지만 결혼 관계 속에서, 결혼 안에서 남편과 아내의 그 성적인 결합까지 포함하고 있는 그런 단어이죠. 그처럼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그 친밀함이 회복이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혼 언약의 언어를 통해서 사랑을 새롭게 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은 실패한 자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그림, 그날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서 신앙이 깨졌을 때 그것은 절망이 아니라 희망의 시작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혹시 우리의 신앙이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된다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조금 소원해졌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다시금 이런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듣고 다시 회복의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랬던 사람이 존 뉴턴이라고 하는 분이 있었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찬양이죠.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쓴 그런 목사님이었습니다. 그러나 원래 목사님이 아니었죠. 노예 무역선의 선장으로서 수많은 아프리카 사람들을 잡아 노예로 팔았던, 그야말로 그의 삶은 아골 골짜기, 고통의 골짜기였습니다. 하지만 천칠백사십팔 년 폭풍 속에서 하나님을 기적적으로 만난 후에 그의 인생은 바뀌게 됩니다. 목회자가 되고 더 나아가서 노예 제도를 폐기하는 그런 운동에 앞장섰던 인물이죠. 그래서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이라는 찬송 속에서 우리에게 고백했던 것처럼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더 이상 자신을 노예 상인으로 과거에 머물러 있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정체성을 부여받고 새로워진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이루시고 싶은 뜻을 이루는, 정말 그가 회심 후에 하나님께서 여기에서 말씀하시고 있는 그날을 경험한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각자의 인생에 그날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로 그날은 어떤 땅, 날인가 봤더니 이십일 절, 이십삼 절에서 땅이 회복이 되는 그런 날이죠. 어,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응답 가운데 땅이 회복이 되는데 이십일 절에 세 번에 걸쳐서 또 네 번의 어, 그런 어, 응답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 다섯 번에 걸친 응답. 계속해서 응답하리라, 응답하리라, 응답하리라.
어, 이 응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어, 그 전에 누군가 부르짖었던 외침 또는 기도와 같은 것을 전제로 하고 있는데 죄로 인해서 그 응답들이 그동안 막혀 있었죠. 이제는 하나님께서는 그 날에 하나님의 그 막혀 있던 그것을 열고 새롭게 응답을 시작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응답이 이루어지는 날 그 순서를 가만히 보게 되면 하늘에서 응답이 먼저 이루어지고 그것이 땅에, 땅에 있는 곡식에, 그리고 곡식이 자라서 이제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새로워지는 관계가 회복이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먹게 되는 그 그림으로 그렇게 변화의 순서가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데, 모든 관계가 회복이 돼서 이 날은 서로 응답하는 날이죠. 하늘은 땅에, 땅은 곡식에, 곡식에, 곡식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내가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이 아니었던 자를 향해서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라. 버려진 백성을 다시 이스라엘 심으시고 회복의 씨를 또 뿌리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이름을 되찾아 주시죠. 그동안 로루하마, 로암미라고 심판 가운데 이름이 바뀌었던 그들, 그들이 이제는 루하마, 암미, 긍휼을 받은 백성이요 내 백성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 이름을, 하나님의 저주를 다시금 복으로 바꿔주시겠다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혹시 기도해도 응답이 없다고 느껴지실 때가 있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때가 침묵하시는 때가 아니라 어쩌면 하나님의 응답을 준비하고 계시는 그런 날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고 싶지만 혹시 우리의 죄악이 또 우리가 영적으로 가로막고 있는 그런 장벽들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그 기도가 막히지 않도록 계속해서 우리 자신을 순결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의 그 뜻을 경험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과 십 절에서 이 이야기가 비단 과거 이스라엘만의 문제가 아니라 교회에 적용하고 있는데요. 교회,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어떤 사람들인가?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그렇게 바뀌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그 날은 과거 이스라엘의 날이 아니라 우리의 날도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광야의 자리, 눈물의 자리, 또 후회의 자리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소망의 날로 바꿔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단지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회복으로 증명되는 그런 사랑입니다. 그것은 십자가 그 사랑에서 비롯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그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회복을 경험하시면서 또 감사하시면서 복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아까